한때 몸값이 4조 원에 달했던 새벽배송 1위 업체 컬리가 상장 일정을 중단했습니다. 투자 심리가 위축돼 기업 가치를 제대로 평가받지 못할 거란 우려 때문인데 강력한 이커머스 기대주마저 의지가 꺾이면서 올해 상장을 예고한 나머지 기업들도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김예원 기자입니다.
새벽 배송 1위 업체 컬리가 기업 공개를 연기합니다. 컬리의 기업 가치는 지난 2021년 pre IPO 당시 4조 원에 달했으나 증시 침체에 고평가 논란까지 불거지며 현재 장외시장 기준 시가총액은 1조 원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컬리 측은 향후 기업 가치를 온전히 평가받을 수 있는 최적의 시점에 상장을 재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계획 중인 신사업을 무리 없이 펼쳐나가기에 충분한 현금도 현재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물류 쪽 투자가 많이 이루어질 거고요. 그 외에는 뭐 상품이나 아니면 테크 쪽 저희가 신사업 관련해서 추진할 예정입니다.
컬리 상장 철회로 지난해부터 이어진 기업 공개 시장의 투자 심리는 더욱 위축될 전망입니다. 글로벌 증시 침체 여파로 공모기업의 가치가 하락한 데다 기관 투자자들의 유동성도 빠르게 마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 지난해 상장을 철회한 기업만 13곳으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고 SSG닷컴과 CJ올리브영 등 상장을 연기한 기업까지 포함하면 20개사 이상이 IPO를 미뤘습니다. 당장 올해 IPO 공모금액 규모가 예년의 반토막 수준에 그칠 것이란 분석도 나옵니다.
시장이 막 자금이 막 여유롭고 막 그런 상황은 아니니까요. IPO 시장 자체가 예전처럼 막 청약이 들어오고 그런 상황은 당연히 아니고 괜찮은 기업들만 간간히 상장이 가능할 걸로 생각이 됩니다.
투자금 확보를 위한 IPO 시장이 냉각되면서 올해 신규 투자에도 영향을 미칠 것이란 분석이 나오는 가운데 오아시스 마켓, K뱅크 등 올해 상장을 예고한 기업들의 고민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한국경제TV 김예원입니다.